브레인포그 가장 빠르게 사라지게 하는 지압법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확진된 분들, 또 확진되지 않아도 브레인포그로 고생하신 분들이 있죠. 항상 머리가 안개 끼듯이 기억이 안 나고 띵하고 멍하고 피곤하고 머리가 피곤하고 머리가 개운하지 않고 머리에 무언가 낀 것처럼 이것을 해결하는 거 그렇게 만만치 않은데요. 이것을 완벽하게 깨끗하게 해결한 분을 제가 소개해드리고 어떻게 하면 이분처럼 브레인포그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제가 방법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자연치유 기적의 지압 이 카페에 오시면 사용 후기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4월 13일자 사용 후기입니다. 머리에 뭔가 잔뜩 낀 것처럼 항상 머리가 맑지 않고 둔탁하고 띵하고 멍한 분들, 기억력이 좋아질 수가 없고 이런 분들은 점점 점점 빠르게 기억력이 나빠지죠. 깜빡깜빡 있는 게 더 빨리 진행됩니다. 그런데 이분은 6개월 된 지금 지압을 한 지 전신지압입니다. 전신지압 6개월 된 지금은 제 기억력이 최상인 상태입니다. 기억력이 이렇게 최상인 상태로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예전에는 방금 본 팩스 번호도 서너 걸음 걸어가면 기억이 안 나서 다시 되돌아와 보는 걸 서너 번 반복할 때도 있었습니다. 대부분 나이가 들면 이러죠. 네. 30대만 넘어가도 다 이렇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단기 기억력도 상당히 좋아졌고요. 3일 전, 1, 2분 전도 아닌 3일 전에 잠깐 스치듯 본 숫자도 기억할 정도로 좋아졌습니다. 이게 가능할까요? <laughs> 네, 기억력이 이 정도로 좋아진 것, 기억력이 최상인 상태로 회복되는 것이 이렇게 가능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브레인 포그가 거의 없어져서 머리에 잔뜩 낀 것처럼 머리가 맑지 않고 개운하지 않고 항상 머리가 피곤하고 항상 멍한 상태로 있는 것. 요즘 현대인들 이런 분들 많죠. 코로나 확진되면 더 심해집니다. 그런데 이분도 확진됐었는데 이렇게 브레인포그가 거의 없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너지 소모가 훨씬 줄었어요. 이렇게 말했는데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브레인포그가 없어졌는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요, 머리가 멍하고 띵하고 뭔가 잔뜩 낀 것처럼 뭐 속이 답답하듯이, 머리가 개운하지 않고 꽉 막힌 것처럼, 그런 표현이 적당하겠네요. 꽉 막힌 것처럼 머리가 무거운 분들, 개운하지 못한 분들은 딱 첫 번째 이유는 잘못된 음식을 먹어서 그렇습니다. 독소가 많이 발생하는 음식들, 유해 독소가 많은 인스턴트 식품이라든지, 단 것을 많이 먹고 혈액이 탁하게 되는 염증을 유발하는 그런 가공식품을 많이 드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브레인포그를 해결하려면 첫 번째로요, 음식을 바꿔야 합니다. 독소를 없애는 음식, 노폐물을 없애는 음식, 피를 깨끗하게 하는 음식으로 바꿔야 됩니다. 바로 오른쪽처럼요. 생야채를 이렇게 많이 드셔야 돼요. 정말 머리가 둔탁하고 그런 분들, 기억력이 점점 나빠지고요. 항상 머리가 피곤한 분들은 현미를 드시고, 첫 번째 현미를 50번 이상 씹어 드시고요. 네, 백미 먹지 마시고 밥을 바꿔야 돼요. 음식을 바꿔야 됩니다. 백미 드시지 마시고 현미, 도정되지 않는, 살아있는 음식, 물속에 집어넣으면 싹이 나는 그런 현미를 반드시 드시면서 50번 이상을 씹어 드셔야 돼요. 그러면서 이런 생야채 최소한 한 끼라도 300g 정도, 엄청난 약입니다. 이렇게 드시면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 정도로 세 끼를 드시면 더 빨리 낫지만, 네, 세 끼 드시면 우리가 <laughs> 무슨 동물도 아니고 뭐 염소나 소도 아닌데, 그런데 저는 진짜 너무 힘들면 이렇게 먹을 것 같아요. 세 끼를. 그런데 그 정도로 심하지 않은 분들은 한 끼라도 이렇게 드셔가지고 피를 극도로 깨끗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 깨끗해진 피가 뇌로 가게 돼서 멍한 느낌, 독소가 가득한 모든 것들이 점점 점점 없어집니다. 두 번째로요, 피를 깨끗하기 위해서 생야채뿐 아니라 반드시 독소를 희석시키는 물을 최소한 국물 말고요, 따로 2리터 이상 드셔야 됩니다. 2리터짜리 생수병 있죠? 하루에 그 정도 드셔야 됩니다. 그래야 피가 깨끗해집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요, 배지압 하셔야 됩니다. 방망이로 먼저 배지압 하신 다음에 오른쪽에 배지압기로 사용해야 되는데, 장이 굳으면 위장이 굳고 소장, 대장이 다 굳어버리면 음식물이 소장, 대장, 특히 대장 속에서 썩습니다. 그래서 막 썩으면서 부패되면서 유해가스와 유해 독소들이 막 발생하죠. 잘못된 음식을 막 먹으면 막 속에서 부글부글 끓고요. 가스가 발생하면서 아주 방귀 냄새 끼면 역겨운 냄새가 나지요. 이 모든 독소들이 뇌로 가니까 머리가 멍한 겁니다. 기억력이 나빠져요. 항상 머리가 둔합니다. 개운하지 않아요. 다 장이 굳었기 때문입니다. 장이 굳어가지고 이 독소들을 장에서 흡수해서 간으로 보내니까, 또 신장으로 보내니까 신장에서 독소를 걸러주지 못하니까 전부 다 뇌, 이 독소를 포함한 이 혈액이 뇌로 공급되니까 항상 머리가 정말 안 좋고, 네, 피부도 안 좋고요. 기억력, 뇌 세포가 점점 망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배지압을 하셔서, 네, 우리가 먹었던 음식이 뱃속에서 부패되지 않고 빨리빨리 변으로 빠져나오게 해야 합니다. 이게 관건입니다. 변비로 고생한 분들은 브레인 포그에서 벗어날 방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장이 굳었기 때문에. 그래서 반드시 배지압을 해서요, 변비에서 탈출하시기 바랍니다. 네, 생채식을 해서 물을 드시면서 피를 깨끗하게 했고, 또 굳어진 장, 굳어진 신장, 또 간 밑쪽까지 뱃속 전체를 부드럽게 하면 정말 피곤이 사라지게 되죠. 그래서 독소가 발생되지 않게끔 장을 부드럽게 만든 다음에 이제는 뭐 해야 되냐면은 이 깨끗해진 피가 뇌로 많이 흘러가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것을 막는 게 있습니다. 빨리, 네, 심장에서요. <laughs> 심장에서 뇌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것을 극도로 방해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목이 굳어진 겁니다. 목이 굳어지면 경동맥이 좁아져 가지고 모든 뇌로 가는 혈관이 좁아져 가지고 혈액이 위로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잘 못 올라가요. 뇌가 필요로 하는 양만큼 못 올라갑니다. 그래서 머리가 멍한 겁니다. 피가 깨끗해지면 좋은데 이 깨끗해진 피가 뇌로 올라가야죠. 그래서 바로 목지압을 해야 됩니다. 이 6번 지압기로 목지압의 핵심인 이 목을 옆으로 누워가지고 영상 따라서 그대로 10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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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초씩 이렇게 목 전체를 이렇게 지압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경추두피 지압기로 후두하근, 뒤통수 아래의 근육을 충분히 지압하고, 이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두피 전체를 뒤통수를 돌아가면서 5초씩 5초, 5초, 5초 하면서 뒤통수를 한 군데도 빠짐없이 지압하세요. 그리고 머리 옆에 측두근을 한 군데도 빠짐없이 5초씩 지그시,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요. 지그시 왼쪽 오른쪽 한 군데도 빠짐없이, 그 다음에 정수리까지 전부 다 이렇게 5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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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두피 전체를 한 군데도 빠짐없이 전부 다 지압을 하고 뒤통수 아래를 지압을 하면 두피에서도 뇌 쪽으로 혈액이 마구마구 흘러들어갑니다. 목에서 뇌로 흘러들어가고요. 뒤통수에서 뇌 쪽으로 막 흘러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할 것이 있는데, 여기 2번 지압기와 여기 2번 지압기거든요. 2번 지압기와 8번 지압기, 이게 8번 지압기인데요. 이 8번 지압기를 사용해서 등과 어깨를 많이 풀어주세요. 등과 어깨가 부드럽게 되면 등 쪽에서도 목으로, 얼굴로, 뇌 쪽으로 정말 많은 양이 막 마구마구 흘러들어갑니다. 네. 뱃속을 풀면 뱃속에서 심장으로 혈액이 잘 올라가고요. 허리와 등을 지압하면 허리와 등 쪽에서 목 쪽으로 <laughs> 혈액이 마구마구 올라가요. 심지어 어떤 분은 등을 너무나 많이 지압해가지고 얼굴이 부은 분도 있어요. 얼굴 지압을 하나도 하지 않았는데 막 혈액이 등 쪽에서 목을 타고 얼굴로 막 치솟아 올라가니까 얼굴이 막 부을 정도로 혈액이 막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바로 허리지압, 1번, 2번, 3번 지압기로 허리지압을 하고요. 방금 보여드린 2번 또 8번 지압기로 등과 어깨를 지압하면 목 쪽으로 또 목에서 뇌 쪽으로 혈액이 마구마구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기 핵심은 깨끗해진 피입니다. 탁한 피, 독소가 많은 피가 뇌로 올라가면 머리가 띵해지죠. 그런데 생채식을 하고 아까 말한 것처럼 물을 많이 드시고 배지압을 해서 뱃속 장을 다 풀어주고 이렇게 깨끗한 피가 만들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허리지압, 등지압, 목지압, 뒤통수, 두피까지 지압을 하면 뇌 쪽으로 혈액이 깨끗해진 피가 마구마구 올라가기 때문에 바로 이분처럼 지압을 하면 할수록 6개월간 이분은 뱃속 풀고 뭐 엉덩이, 허리, 어깨, 뭐 등, 목, 두피까지 전부 다 지압을 한 분인데요. 지압을 할수록 기억력이 점점 좋아져 가지고 이분 말씀처럼 6개월 지압했는데 지금이 자기의 기억력이 최상인 상태라고 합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고요. 또다시 말씀드리지만 단기 기억력도 이런 정도로 좋아지고요. 브레인 포그가 거의 이렇게 이분처럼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머리가 항상 맑은 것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피를 기적망치로 통통통통 이렇게 해서 두피 전체를 영상 따라서 그대로 하시다 보면 머리가 정말 맑아집니다. 물론 이렇게 수백 번 한 곳을 조탁법이라고 해가지고 한 곳을 100번 또 100번 또 옆에 이렇게 하면서 100번 어느 세월에 이렇게 막 두드려 가지고 두피만 이렇게 해도 머리가 맑아지긴 합니다. 실제로 그래요. 그런데 이곳으로 기적망치로 이렇게 두피를 통통통통 두드리면 여기 두피 저 속에 있는 뇌혈관까지 진동이 울리면서 정말 정말 머리가 아주 아주 시원해지고 눈도 시원해집니다. 시야가 맑아져요. 머리가 맑아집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지구상의 그 어떤 현대의학보다도 깨끗한 혈액을 만들어서 이렇게 근육을 부드럽게 만든 걸 통해서 이 깨끗해진 혈액이 많은 양이 뇌로 흘러들어가게 되면 브레인포그 모든 증상들이 완벽하게 깨끗하게 뿌리채 없어진다는 것을 저는 정말 확신합니다. 이분처럼 이렇게 브레인포그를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지압기 구입 방법이라든지 사용 설명서, 또 사용 설명 유튜브 영상 전부 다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